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부 목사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 갈라디서 5장 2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사람이죠. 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그렇고 최소한이 3부 묵상을 보신 분들은 믿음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냥 뭐 저 초신자나 날라리 신자들은 저의 말씀을 들어도 패싱이죠. 패싱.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 저도 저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못 박혀 죽으실 때 그분이 모든 세상의 죄를, 그 전에 있던 사람들 죄뿐 아니라 그 후에, 우리는 2000년 후에 태어났으니까 2000년 후에 태어난 우리의 죄까지도 다 베큐음처럼 싹 끌어서 거기서 다 십자가에 못 박았대요. 그러니까 우리의 정욕, 욕심도 다 거기서 해결됐어요. 근데 우리는 왜 그거를 아직도 잡고 있죠? 왜냐하면 그거에 대한 경험이 없어서. 지식은 여러분들 저 갈라디서 5장 24절 다 아시는 말씀이죠. 그죠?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이죠. 근데 이게 왜 내 거가 안 되냐면은 경험이 없어서. 그래서 자꾸 우리의 정욕이 자꾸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 정욕이 튀어나오면은 무엇이 돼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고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라고 분명히 우리는 고백했고 그분에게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정과 욕이 자꾸 튀어나오느냐? 정욕이 자꾸 튀어나오느냐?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자꾸 그걸 끄집어낸다 그래요. 너 그리스도 사람 아니야 라는 거를 증명하려고 엄청 무진장 노력하니까, 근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건 뭐예요? 저거를 우리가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믿음을 확실히 확실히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만이 저것이 나오지 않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욕심과 정의, 정욕이 주여 박혔음을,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그것이 우리 것이 아니고 우리한테 완전히 떨어진 그런 존재임을 우리가 알게 될지어다, 알게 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